북한을 떠나서 중국에서 십 대 시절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열아홉 살 어, 드디어 이제 한국행에 이르게 됩니다. 상하 씨.
네, 맞습니다. 극한 고생을 뒤로하고 영현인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중국에 계시면서 어, 한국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좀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지 궁금해요.
사실 제가 중국에 이제 오 년간 이제 체류하면서 남한 드라마라든지 영화 뭐 그리고 그때 당시 뭐 에이치오티라든지 지오디라든지 이런 가수들, 예, 가수들 노래, 춤 이런 것들 보면서 굉장히 한국을 동경하게 되었습니다.
가수, 네.
음. 그리고 제가 만났던 그, 그 이제 미국 선교사님도 어, 한국이 정말 잘 사는 나라이고, 어, 한국에는 인권과 자유가 보장이 되는 나라이고, 그래서 어떻게든 한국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었고요.
음.
한국에 올 수 있는 루트를 전혀 알지 못해서 오 년 가까이 중국에서 지내다가 스페인 사건, 예, 그 이후에, 어, 뜻하지 않게, 예, 한국에 오게 되었습니다.
음, 결국에는 한국에 딱 오셨는데 비행기에서 딱 내렸던 순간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지금도 뭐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예, 사실 한국으로 오는 과정이 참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늘 도망다니고, 예, 숨어 지내야 되고, 어, 이렇게 힘들게 지내다가 바로 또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몽골로 가서 몽골 사막을 또 건너고, 그래서 어렵게 몽골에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어, 간절히 오고 싶었던 대한민국에 딱 도착하는 순간, 아, 참 굉장히 감개무량했고요. 참 너무 행복했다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안도감이 들면서 비행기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이 굉장히 주마등처럼 지나가고 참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잘 이겨내고 오고 싶었던 한국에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서 울었고요. 또 같이 오지 못한 가족들, 그리고 또 수많은 또 북한 주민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예, 참 그 마음이 아파서 또 울었고요.
대한민국에 도착하셔서 굉장히 감격스러웠다고 하셨는데 편안하게 살 수도 있었겠지만 새로운 목표를 세우셨다고 합니다.
한국에 이제 도착했을 때 나이가 이제 열아홉 살이었고요. 열아홉 살이 되도록 제가 공부를 거의 못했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사회가 굉장히 그 무한경쟁 사회이고, 어, 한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스무 살쯤에 이제 고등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에 고등학교에 들어간 거는 그냥 고등학교 졸업장만 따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다가 공부를 해보니까, 어, 조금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아, 대학교까지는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어. <laughs> 음.
그렇게 이제 그 공부를 재밌게 또 열심히 하던 중에 북한 주민들을 위한, 그리고, 어, 탈북민들을 위한, 예, 어, 인권 변호사가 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사실 대한민국에서 법조인이 된다는 굉장히 그 쉬운 과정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런데 한국에 와서 이제 몇 년 살지 않은 애송이 같은 예, 아이가 어, 어떤 친구가 법조인이 되겠다는 얘기들을 하고 다니고 에, 하니까 고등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의 이제 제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이 다들 어, 이제 뜯어 말리더라고요. 예, 사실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서 어, 정상적인 과정을 다 거쳐서 어, 공부한 사람들도 어, 법조인이 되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 한국에 온 지 이제 이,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왜 그 힘든 길을 가려고 하는가.
맞습니다. 왜 그렇게 힘든 길을 가려고 하느냐, 쉽지도 않으니 예, 다른 직업을 선택을 해라 라는 얘기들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아니.
그렇지만 저는 탈북민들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뭔가 좀 기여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법조인의 길을 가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그 목표 의식이 뚜렷하셨습니다. 정말 근데 이영현 변호사님 대단하신 게 공부를 얼마나 독하게 하셨으면 연세대 법대 이제 당당하게 합격을 와. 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첫 학기에 또 바로 좌절을 하셨다고요? <laughs> 무슨 이야기인가요?
<laughs> 예. 예, 법조인이 되겠다는 정말 열정으로 어, 법대에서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듣고 예, 시험도 치르고 한 학기를 이제 지냈는데요. 정말 쉽진 않았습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처음 접하는 대한민국의 어떤 모든 법들을 그때 처음 제가 대학교에 가서 접하게 되었고요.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저 스스로 이렇게 책을 읽고 또 읽어도 참 굉장히 난해하더라고요.
네.
법서를 이해하는 것도 어렵고 조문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힘들게 힘들게 한 학기를 보내고 어, 저 기말 성적을 받아들였는데요.
네, 학점이?
올씨, <laughs> 예, 올씨를 예, 받게 되었고요.
<laughs> 올씨, 아이고. <laughs>
어, 첫 학기의 어떤 결과가 이제 올씨라는 것은 자질이 없다, 자격이 없다, 예, 능력이 안 된다라는 어떤 평가로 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들고 그 참 마음이 상하고 예, 좌절하고 어, 좌절하게 되었고요.
어. 네.
강의를 듣고 있던 중에 어, 교수님께서 갑자기 저에게 굉장히 쉬운 돌발 질문을 하나를 이제 하셨는데요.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쉬운 질문이었습니다.
음.
저는 그, 그 질문을, 질문에 에, 답을 제대로 못했고요. 예. 교수님께서는 저를 보시고 너무 답답하고 한심하셔서 반성문을 써와라.
어머, 대학생인데요?
그렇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이십 대 중반의 청년에게 어, 어떻게 이것도 모르느냐. 굉장히 좀, 좀 질타하시면서 에, 이제 부모님 사인까지 받아서 다음 주에 제출을 해라, 반성문을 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네.